학점은행제는 학년제가 아닌 학점을 취득하는 방식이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게다가 교육부에서 주관하고 있는 학위 과정이라 믿고 진행할 수 있는데요. 특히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수업 외에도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이용해서 학점을 취득하는 방법도 있는데 오늘은 이것과 관련해서 어떤 자격증을 따는 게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자격증이 인정받을 수 있는 학점이 높고 일정에 맞춰 취득이 가능한지겠죠. 학점은행제로 학사 학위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전공 두 개, 일반 한 개를 포함해 총 세 개까지 자격증으로 학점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전문학사라면 전공과 일반 각각 한 개씩 총 두 개 인정이 되고요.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을 통해 학위 취득 과정을 진행하는 학생들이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가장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의 경우 대부분 시험 날짜가 많고 난이도에 비해 학점 반영이 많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학점 인정 추천하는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경테스트와 TESAT 이 급입니다. 둘 다 십팔 학점 취득이 가능한 경제 관련 자격증인데 매일경제에서 실시하는 매경테스트는 경제, 경영에 대한 기초 개념 지식, 그리고 응용력, 전략적 사고를 입체적으로 측정하는 시험입니다. 경제와 경영 이 과목으로 총 사십 문항, 객관식으로 치러지고요. 한국경제에서 실시하는 시험인 테셋은 복잡한 경제 현상에 대한 이해도를 평가하는 시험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백 분 동안 경제이론, 시사경제, 응용복합 이렇게 총 세 과목을 오지선다형 객관식으로 치르고 두 가지 시험 다 합격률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이고 일 년에 팔 회 시험이 있습니다. 응시료는 모두 삼만 원으로 같은 분야 시험이기 때문에 둘 다 합격하더라도 중복으로 학점 인정이 안 되니 하나만 선택해서 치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건 텔레마케팅 관리사입니다. 학점은 십팔 학점 인정받을 수 있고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에서 실시하는 시험인데요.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고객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제공하고 전화 업무를 주로 이용하는 데 필요한 자격증입니다. 응시료는 필기 만 구천사백 원, 실기 이만 팔백 원이고 평균 합격률은 필기가 팔십팔 점 구 퍼센트, 실기는 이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필기에서는 판매관리, 시장조사, 텔레마케팅 관리, 고객관리 이렇게 네 과목 시험을 보는데 사지선다형 객관식이고 이십오 문항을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치르고 또 실기는 필답형과 작업형 시험을 각각 한 시간 삼십 분씩 보게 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 알아볼 자격증은 CS리더스 관리사입니다. 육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국가공인 자격증인데 고객 입장에서 고품질 서비스의 필요성과 역할에 부합하도록 비즈니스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고객 만족 분야 자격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관은 한국정보평가협회에서 진행하고 응시료는 칠만 원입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올해부터는 시험 횟수가 늘어서 일 년에 총 열두 번 치러지고 합격률은 평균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선입니다. 씨에스개론과 씨에스전략론, 고객관리 실무론 이렇게 총 세 과목으로 구성된 시험이고 객관식으로 오지선다형인데 문제는 모두 삼십 문항입니다. 네 번째로 알아볼 건 십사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 자격증입니다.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주관 시험이고 서버 구축, 시스템 최적화 등 네트워크 구축과 효과적인 인터넷 관리를 위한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죠. 시험은 일 년에 필기와 실기 각각 네 번씩 치릅니다. 응시비용은 필기 사만 삼천 원, 실기는 칠만 팔천 원입니다. 공개된 합격률은 삼십 퍼센트 정도인데 이렇게만 봤을 땐 굉장히 어려운 시험 같이 느껴지지만 막상 체감하기로는 그리 어렵기만 한 자격증은 아니라고 하네요. 필기 시험은 오십 문제가 출제되는데 이걸 오십 분 안에 푸는 사지선다형이고요. 실기는 케이블 작업, 윈도우 서버, 리눅스 명령어, 네트워크 지식, 라우터 명령어 등에 관해서 십팔 문제가 출제되고 시험시간은 팔십 분입니다. 벌써 다섯 번째 소개해야 할 자격증이네요. 이번에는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인데요. 원래 이십 학점 인정받던 자격증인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변경되면서 이제 팔 학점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 취득한 분들이라면 그대로 이십 학점 인정을 받을 수 있고 한국소방원이 주관하고 있는데 민간 소방일선에 있는 관리자들이 일정한 자격을 갖추고 재난이나 화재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만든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국소방안전원에서 실시하는 강습교육을 받으면 누구나 취득 가능한데 강습교육 후 시험을 치르고 나면 삼십 분 안에 합격 여부가 판가름 난다고 해요. 문항은 일, 이 과목이 각각 이십오 문항씩 총 오십 문항이고 시험시간은 육십 분 동안입니다. 강습과 실무교육 신청은 선착순으로 이뤄지고 있어서 경쟁이 엄청 치열하다고 합니다. 어떤 때는 일 분 만에 마감되기도 할 정도라고 하네요. 제천 목욕탕 화재 참사 때 안전 분야 강화 필요성이 강조되면서 일 급 이상의 시험 문제가 극악 난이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전 합격률은 팔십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떨어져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다고 하네요. 교육 수수료는 이십만 원이고 시험 응시료와 수첩교부 수수료는 각각 만 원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추려서 학점 취득에 유리한 자격증을 소개한 시간이었는데요. 이외에도 어릴 때 따놓은 자격증이 있다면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실업계 고등학교 출신이라면 필수 취득 자격증인 워드 일 급과 비서 일, 이 급, 전산회계운용사, ITQ B급 자격증으로 최대 사 학점까지 인정받을 수 있고 ITQ A급으로는 육 학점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한상공회의소 주관 자격증인 컴활 자격증의 경우 이십 대가 많이 취득한 오 대 종목 중에 일 위에 차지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취업에도 도움되는 자격증입니다. 컴활 일 급의 경우 십사 학점 인정받을 수 있고 컴활 이 급이 있다면 육 학점까지 학점 인정이 가능합니다. 컴활 자격증은 필기와 실기로 나뉘는데 일 급은 객관식 육십 문항, 이 급은 객관식 사십 문항입니다. 일 급 실기시험은 스프레드시트 실무와 데이터베이스 실무가 있습니다. 이 급은 스프레드시트 과목만 준비하면 되고요. 응시료는 필기 만 구천 원, 실기 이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추천 자격증 정보는 여기까지인데요. 이외에도 다양한 자격증으로 학점 인정이 가능하니까 각자 본인에게 맞는 자격증을 선택하면 좀 더 빠르게 학점은행제로 학위 취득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 좋은 성적으로 합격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